우와.
데뷔전에 이제 크로캅이라 하라는 거라.
갑자기요? 아. 양릉!
양릉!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한국 격투기의 전설, 최고령 파이터.
최무배 레전드님을 모셨습니다.
존경합니다.
지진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지금 takedown 한 번 할 때마다 구구구구 소리가 나가지고 저희 체육관 지금 약간 미들급 이하 선수들 지금 다 다쳐가지고 지금 다 지금.
와, 예.
<laughs> 어제 좀 뭐가 많이 비더라.
<laughs> 아니 근데 죄송한데 선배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 지금 70년생 52세입니다.
야,
고령화 사회를 접어들어서 격투기 선수들도 장기간 할 수 있다. 살아있다.
와.
누가 끝이야!
<laughs> 근데 이 최무배 선배님이 정말 레전드거든요.
<laughs>
모르죠?
압니다.
압니까?
뭐 아는 척하는 거야?
아, 야, 프라이드 그 부산 던지기 아닙니까?
아, 짜내기 어렵다 이거.
아, 저는 프라이드 때 많이 봤어요.
와, 어떻게 알아요? 옥래현 선수 알아요?
그렇습니다.
아, 저는 그 별명만 많이 들었고 저는 옛날 경기 솔직히 많이 잘 못 챙겨봤어요. 지금 나이가 좀 생각보다 전 체육관에서는 많은 줄 알았는데 <laughs> 선배님 옆에 있으니까 완전 애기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예.
네.
최근 경기는 많이 봤어요.
와.
야, 근데 제가 정말 그 당시 때 말이 안 되는 게 격투기가 우리나라 완전 거의 불모지 아니었습니까?
네, 맞아요.
격투기 기술이 없었잖아요.
아무도 안 해? 아무도 안 해.
기술이 없는데 프라이드를 가셔서 4연승인가 하셨어요, 제 기억에.
와.
그때 그거 하고 나면 뭐 좀 먹고 살만 할 줄 알았는데. <laughs>
<laughs> 프라이드 때 또 시그니처 기술이지 않습니까?
예.
부산 던지기.
부산 던지기.
그 종합에서 쓰면 안 되는 기술인데 새로 성공하셔가지고 이미지를 만들려고 일부러
아, 일부러 쓰신 겁니까?
아.
쓴 거예요, 일부러. 근데 그 당시에는 내가 레슬링 체육관을 열었다.
예.
한국에서 레슬링 사설 체육관을 처음으로 열었다.
팀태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걸 내가 어필하려고.
예.
그러고 나 시합 뛴 거거든. 나 원래 시합 안 한다 해서 국내 시합 있었을 때도. 그때 심판하고 있었지.
아, 팀을 홍보하기 위해서 하신 겁니까?
레슬링을 홍보하기 위해서.
와. 그럼 오늘 부산 던지기 한번 배워봅니까, 오늘?
예, 배워봅시다.
예.
야.
예. 자, 누가, 예.
옥래현 선수.
네.
옥래현 선수 부산 던지기. 예.
제가.
부산 토방이니까.
<laughs> 사람의 중심이라는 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 힘을 다 빼버리면 여기 통합돼 있어요. 또 이제 활대처럼 등뼈를 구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밀어서 자기 공간을 최대한 이기적으로 지켜내고 상대를 밀어내는 방법이 있어요. 그 자체로 또 중력이 작용하니까 떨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이렇게 클린치를 이쪽으로 잡든 뭐 이쪽으로 잡든 뭐 아예 다 잡든 뭐 상관없이 이 사람의 중심을 이렇게 못 들어오게 이기적으로 만들기만 하면 돼요.
그러고 나면 이제 중심이 무너지니까 그때 뭐 돌아가든지 아니면은 그냥 요걸 그라운드까지 나는 이제 레슬링을 보여주려고
오.
예.
던지기까지 했는데 이거 닿는 거 아니죠?
아니 이까지 된다 지금. 잠깐만요.
아, 다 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제가 체육관 골랐으면 요 체육관 안 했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갑니다. 이렇게 딱 넣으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일부러 어필하려고 그냥 이렇게 아까처럼 무너뜨리면 되는 거를 이렇게 던졌어. 던졌어.
우와! 우와!
이걸 하면 체력 소모가 급격하게 오거든.
괜찮아?
괜찮나?
아, 괜찮습니다.
우와! 야, 순간 김연아 같았다.
그러니까
어땠습니까? 당해보니까.
기억이 안 납니다. 오, 갑자기 훅 떠더만 그냥 누워있는데 그냥.
저는 이쪽 방향으로 갈 줄 알았는데 여기로 가네요.
자, 김경록 선수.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이 사람 중심을 저쪽 밖으로 이렇게 밀어내야 돼. 밀어내면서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이거를 보여주려고 체력 소모가 훅 오는데 괜찮아.
선생님 괜찮으십니까?
와, 와 소리가 완전 진짜 지진 나는 소리 나는 거죠.
와.
레슬링에서는 이제 이게 크고 아름답고 이런 걸 하는데 격투기에서는 좀 의미가 없죠.
이게 왜 부산 던지기로 이름이 된 거죠?
그냥 그 프라이드에서 네이밍을 부산 뭐 이런 거 출신 좋아하더라고.
아, 자,
부산 전차 아니셨습니까?
부산 중전차!
예.
부산 중전차.
중전차.
중전차!
10년 전이랑 그것도 저는 들었거든요. 데뷔하게 된 계기가 표도르 기술 시연 하다가 저는 진짜 팬이었어요.
오, 이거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진짜.
와, 진짜 안 해.
이것까지 알면은 뭐 거의 다 아는 거야.
진짜 팬이네.
뭐 여행사인가 거기서 이제 뭐 이벤트 상품으로 이렇게 격투기 가는 거 보고 이런 거를 이제 하려고 했는데 사람이 안 모여가지고 <laughs> 국내 격투기 관계자들을 다 데리고 간 거야, 프라이드.
아, 여행 패키지를 만들었는데 사람이 없어가지고.
패키지. 사람이 없어가지고 격투기 관계자들을 모아가지고 다 데리고 간 거야.
<laughs>
나도 격투기 관계자로 같이 구경하러 갔지.
예.
시합 안 뛰는 선수들 몇몇 선수들이 있었는데 피니시를 맛보게 해주겠다. 이벤트로 돈 안 드는 거.
예.
피니시를 맛보게 해주겠다.
피니시 너무 무서운데.
아, 이거 같이.
그래가지고 옆에 통역하는 아줌마가 옆에 있었는데 이 아줌마 딱 표도르 거 뽑은 거야. 어떡해. 팬심 완전 좋아하잖아. 와.
아, 효도르한테 피니시 받기.
그래가지고 이제 좀 줘보세요.
예.
그래가지고
아.
아, 옆에 있는 사람 저.
싹 나갔는데 표도르가 이제 상냥하고 이러니까 내가 이제 일반인인 줄 알고 아이고 아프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거야.
야, 아.
아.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넘어가기가 쪽팔리잖아. 그래가지고 그걸 살짝 버텼더니 순간 주위 분위기가 막 싸해진 거야.
아. 예, 예.
관계자들이. 그러면 효도르 막 갑자기 막 전투모드 빡 되더만 막
실제로 <laughs> 갑자기 <laughs> 힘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관계자들이 분위기가 저 뭐야 뭐 이래서
아, 갑자기 스파링 분위기가 됐네 지금.
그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때 이제 예능감이 좀 있었으면 효도를 딱 안았을 때 집어 던졌어야 돼.
아, 그래서 발탁되신 겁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저 선수가 누구냐 이래가지고 이제 한국의 뭐 레슬링 국가대표였다 뭐 이래 돼가지고 그래 된 거지.
와, 이야, 신기하다.
궁금한 거 하나 이제 물어봐도 됩니까?
예, 예.
그때 김민수 선배님 편에서는 파이트 머니가 엄청 많았다 그랬거든요.
민수는 좀 많이 받았지. 민수는 이제 은메달리스트니까 많이 받았고, 나는 뭐 여기 선수들도 다 겪어봤겠지만
이 세계적인 메달을 받.
돈 많이 떼셨다 이 말입니다.
아, 예.
한마디로 지금. 자, 이래 된 김에 인터뷰 좀 조금만 더 하시면 재밌네요.
예.
그럼 데뷔전을 누구랑 했죠? 프라이드 때? 그때.
데뷔전에 이제 크로캅이라 하라는 거라.
갑자기요?
갑자기 크로캅이라 하라는 거야.
<laughs> 갑자기.
야, 크로캅 좋아, 홍보 되겠어.
아, 그럴까?
내가 인도로 나가서 죽고 말겠어. 내 친구들 갑자기 야, 무배가 지금 크로캅하고 죽으러 간다. 비행기 표 사라. 뭐 이러고 딱 이제 다 샀는데 갑자기 그 크로캅이 그 복면 레슬러 있거든요.
예. 아, 압니다, 압니다.
오.
금마가 더 만만하다.
아,
둘 다 인데.
아, 크로캅 뺐네요.
그럼
그래가지고
크로캅 뺐네.
크로캅도 맞네.
크로캅 뺐지. 빼고
아,
오.
이제 급하게 이제 이렇게 다카다 도장에 그 또 나온 거야.
이마무라 유스키인가? 아, 그거 알겠다, 알겠다.
예, 이마무라
그래, 어떻게 이겼죠? 그래가지고.
그 시합은 진짜 상대방 좀 작아가지고 지면 큰일 나겠는 거야.
예.
내가 이때까지 했던 시합 중에 그 시합이 제일 긴장했던 시합이에요.
아.
이거는 진짜 뭐 세상이 뒤집어져도 지면 안 된다.
<laughs>
막 나 그때 아직 뭐 그라운드 기술 모르고 이럴 때인데 힐 훅 들어오고 이러는데 어떻게 뭐 동물적인 움직임으로 다 빠져나가서 백 초크로 이기는데 백 초크도 나 간 보니까는 잘 안 걸렸어.
잘못 걸려.
한 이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이 새끼가 탭 안 하고 기절한 척 하는 거야.
아, 기술을.
눈치 싹 보더만 일본 애들이 구시대에 뭐 빠따 뭐나 그런 거 있거든.
아, 그래서 제가 볼 때 잡아보니까, 아, 절대 못 이기겠다 싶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그렇게 느낀 것 같긴 해요.
예. 그래서 난리 났겠네요, 프라이드 관계자분들이.
그것까지는 뭐 큰 감흥은 없었는데 UFC는 선수를 갈아 넣잖아요. 프라이드는 이렇게 안 죽이거든.
그렇죠, 그렇죠.
누가 이겨나가면 막 그 스토리들을 쌓아가지고 그걸 계속 나도 이제 뭐 만들어 주려고 이제 하나를 또 폭행을 해라 이래 했는데 두 번째 시합에서 내가 상대방 장점을 잘 살려주거든.
계속 스토리 만들어서 키워주죠. 네.
체육관에서 관장에서 그런 거 몰라도 상대방의 특기를 정말 잘 살려줘.
아, 받아주고.
아, 약간 그림 만들어.
다 받아, 다 받아주고.
타격 잘하면 계속 맞아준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시합 끝나니까 뭐 링 코디네이터 새끼 와가지고 내가 시합 그따위로 시합할 거 집 차! 막 이러나 뭐 일본말로 뭐 그러는데 알았다. 그럼 내가 다음에 잘할게. 그러고 이제 그게 세 번째 소아 파랄레 경기 역전승이었던 거죠.
아.
両者顔戦った。ガチンコ勝負が左から右、そしてアッパー、一発。そうですよね。さあバックマウントという形。さあまさか。
그래 내가 그날 내가 이제 뭐 이런 거 해도 되나?
아, 그거 진짜 명경기였죠.
뭐 이랬더만 세컨는 뭐 친구들인데 이동기 뭐 이렇게 천창호 이런 하지 말라는 거야.
아, 진짜.
이미지 상하다고. 근데 딱 나가면은 시합이 이제 막 어쩌다 뭐 이렇게 막 압도한 게 아니라 처발리다가 이제 <laughs> 마지막에 역전한 거라서 시합 이제 다시는 못할 것 같아. 자, 하고 싶은 거 다 하자. 뭐 이래가지고 뭐 올라가서 하고
아, 맞아, 맞아. 아, 그 자세. 아, 이 자세. 아, 맞다.
그러고 막 이게 이제 내가 이제 그 시합이 마지막일 줄 알았는데 일본 사람들 그 성향에는 이게 딱 맞는 거야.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 마징가 제트도 항상 처발리다가 판에 뭐 이렇게 뭐 역전을 막 시킨 뭐 이런 딱
예, 예, 예.
아.
그 스토리하고 완전 부합되는 스토리거든.
와.
예.
우리나라에서 저 봐라 저 같은 저 처만다 뭐 이러면서 하여튼 해설 잘 못했는데 그
<laughs>
아 내가 저기 그
실명을 아까부터 자꾸 실명.
삐 하세요.
예.
삐 하시면 돼요.
예.
그래가지고 뭐 일본에서는 대단한 평이었는데 우리나라 중계는 좀 이제 뭐 약간 실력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실력이 없는 게 중요한 게 실력이 없는데 이긴 게 중요한 거야.
그렇죠. 그게 더 대단한 건데.
이긴 게 대단한
실력으로 230대 맞았는데 어떻게 그걸 극복하고 이기냐고.
결국에 이긴
그게 신기한 건데 그거를 포인트를 못 잡아가지고 뭐 사과는 받긴 받았는데 뭐 마음에는 안 사라져 그랬어 지금.
아. <laughs>
그랬더니 반데리 실바가 인기 순위 1등, 최무배 2등.
아, 맞아요.
이래 돼가지고 연말에 남제 그 올스타전인데 경기가 없었어요.
그때 인기 많았어요.
그런데 팬들이 갑자기 막 만들어준 거야 나를.
오, 아, 팬들이 만들어줬네요?
와.
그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자이언트 실바.
야, 맞다.
야, 아, 맞다.
자이언트 실바.
예.
맞다.
さあ異色のカード始まった。まずは大巨人パンチを振り下ろしてくるジャイアントシルバー。さあマウントポジションに来た。
그 아저씨는 이렇게 때리면 이게 아니고
<laughs>
그 시합할 때는 이겨야 되니까 그 시합을 했는데 이기고 나서 보니까는 겁나 겁나는 거예요. 막
맞아, 맞아. 기억납니다, 그때도. 우리나라 최초로 역사를 만드신 분입니다.
예, 예.
그까지 해줘야 됐다고 생각했어요.
조금만 더 시대를 조금만 늦게 타고 났다면 정말 크게 이슈가 됐었을 건데.
예, 예. 진짜, 예.
양감독 만났으면 좋았겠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근데 진짜 제가 보니까 말씀하신 거 들어봐도 아까 기술 설명하신 거 들으셨죠?
<laughs>
예, 예, 예.
기본적으로 원리 원칙을 다 이해하시고 가리키시고 몸도 타고나시고 이렇기 때문에 정말 레전드 선수가 될 수밖에 없는 분인 것 같습니다.
예.
사실 뭐 제가 챔피언을 노리고 한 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열심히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예. 예. 프라이드 데뷔하실 때 연세 나이가 어떻게 되셨죠?
그때 한 33세인가 4세인가 뭐 그때.
어.
이야, 그러니까요. 30대 중반에 격투기를 데뷔한 겁니다.
예.
와.
여러분들 입장 바꿔 생각해보세요.
근데 뭐 그 생계만 좀 어떻게 확보할 수 있으면은 뭐 계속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는.
가능합니까 이게?
경력이 29입니다.
근데 이게 격투기가 좀 힘들어.
<laughs> 자, 근데 이 와중에 3월달에 또 복귀전을
먹고 살기가 힘들어. 먹고 살기가.
예, 예.
하신답니다.
와, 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아니, 예.
제가 그 엔젤스 파이팅 사장님한테 제가 바람을 잡았습니다.
어떻게 말하면 좋습니까?
그 일본에서 형님 57세 격투기 챔피언이 나왔습니다.
예.
이거 이슈거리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면서 카톡을 하나 탁 보냈더만 무배야 시합 좀 뛸 수 없겠냐? 뭐 세 번을 얘기해, 세 번을. 그래가 성사된 거예요. 또 원래 이제 12월 달에 했었어야 되는데 그때 내가 요새 전동휠 이렇게 타거든요.
와, 전,
자빠졌는데 발목이 크로캅처럼 돌아갔어.
아, 나 크로캅처럼 발목 돌아가면 겁나 아플 줄 알고 고통이 지옥일 줄 알았거든. 하나도 안 아픈 거야. 하나도 안 아파가지고 앉아가지고 발목을 내 혼자서 이렇게 쭉 맞춰가지고
와, 이거 불사조시네, 불사조.
오.
걸어서 이렇게 왔지.
오.
와, 옛날에 오토바이 사고도 나시지 않았습니까?
오토바이로 한 병원 한 3번 실려가고. <laughs> 사람들이 가니까 뭐 어디 뭐 격투기 하다 맞아가 기절한 거 보고 걱정을 하는 것 같은데 그 이전에 나 오토바이 가지고 KO를 여러 번 당해가지고
예. 아, 근데 옆에서 보면 목이 진짜 너무 두꺼웠어요.
뭐 이상이
아, 근데
저 다리통.
생기나면 사람이 때린 게 아니라 내가 오토바이로 날아간 거 그걸로 내가 맞아가는 거야.
이제 퉁치아보죠. 사람한테는 진짜 부상 안 당하실 것 같아요.
부산 절대, 절대 그냥,
<laughs> 적어도 오토바이나 자동차는 와야 진짜 부상 당하시죠.
차 아니면 다치게 하지가 않네요.
예, 차 아니면 오토바이.
예. 아.
뭐 하여튼 저는 이제 이 후배들이 이제 운동하면서 정년퇴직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laughs> 열심히 뭐 이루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리고 자기 인생을 즐기고 사는 거 이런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냥 뭐 이렇게 앞장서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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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물러나면 윤동식이, 김민수 이런 아들이 지금 눈이 빨개가지고 지금 최고령 격투기 선수 타이틀을 노리려고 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빠질 수가 없어요.
야, 진짜 멋있습니다. 요즘에 개인 방송도 하시던데 한번 광고해 주시죠.
팝콘TV라고 있어요. 그 팝콘TV라 얘기하기 쪽팔리니까 셀럽TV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최무배를 찾으면 그 나오죠.
예. 예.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방송에 맞들려가지고 혼자는 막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막 하는데 매일매일 이렇게 키워놓고 있으니까 외로움도 좀 덜한 것 같고 막 별짓을 다 하거든요.
예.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나 3만 원만 내면 엉덩이 막 흔들어 내가. <laughs>
이 친구 5천 내면 바지 벗을 것 같은데. <laughs> 야, 예.
뭐 그런 게 사람들하고 이렇게 붙어 있는 듯한, 항상 붙어 있는 듯한 뭐 이런 느낌이, 제가 평생을 저 합숙하면서 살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플랫폼 지탄을 받을 만한 망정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려주시고 3월달에 또 우리 최무배 선배님이 복귀전을 가집니다. 많은 시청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고 뭐 사실 뭐 끝낼라 하는데 내가 지금 <laughs> 자꾸 내가 잡고 있는데
<laughs> 아까부터 끝낼랬는데 지금 못 끝내.
자꾸 끝내. 다음에 한 3, 4분 안 돼, 3, 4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예.
나 지금 입이 막 다치진 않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양네! 양네! 팬인데.
지금도 근데 이제 그때처럼 돈 준다 그러고 이제 또 시합 뛰라 그러면 또 할 것 같긴 한 게, 내가 사람 많은 데를 좋아한단 말이지. 아, 프라이드 그 도쿄돔에 사이드를 다 채우고 그 링 하나 있고 그 사이드부터 전부 다 관중석이잖아.
아, 그렇죠.
와, 사쿠라바 등장하는데 오케스트라가 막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사람 많은 데 좋아하니까 이게 못 받아도 이런 무대는 한번 뛰어보고 싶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했어요.
맞습니다. 아.
꿈에 보면.